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삼월 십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또 한 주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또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와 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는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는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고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면 생각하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을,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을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지혜로운 청지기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주인이 혼인집에 갔다가 돌아오는데 그 주인의 종들이 그 주인을 맞이하기 위하여서 잠자지 않고 깨어있고 준비하고 있으면 그 종들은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이후에 이 비유의 의미를 자세하게 묻자 예수님은 사십이 절부터 오늘 본문 끝까지 지혜로운 청지기와 지혜롭지 못한 청지기의 예를 들면서 말씀하시지요.
먼저 주인이 혼인집에 갔다가 돌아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당시 혼인잔치는 밤새도록 잔치를 하는 것이 그 당시 일반적인 문화였습니다. 즉 이 말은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온다는 것은요, 아주 늦은 밤이나 아니면 거의 새벽 무렵에 돌아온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주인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혼인잔치를 마음껏 느끼고 또 즐기고 어, 집으로 왔는데 한 종은 여러분을 위하여 돌아올 당, 주인을 위하여 잠을 자지 않고 기다렸다가 주인을 맞이하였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주인이 얼마나 감동하고 또 든든하고 신뢰감을 가질 수 있습니까? 반대의 경우도 생각해 봅시다. 주인이 왔는데 문도 열어주지 않고 잠을 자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돌아올 것을, 그것도 깊은 밤이나 이런 새벽에 돌아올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준비하지 아니하고 맞이하지 아니하고 행여나 혹시나 깊은 잠에 빠져 있었다면 아마도 주인은 그 종에 대한 깊은 신뢰를 가지지 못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 비유의 내용을 먼저 일 차적으로 예수님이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사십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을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인자, 예수님이죠. 다시 오실 예수님, 즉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이후에 승천하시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 다시 오실 예수님의 그때를 위하여 우리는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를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묻자 예수님은 이 비유의 핵심을 더 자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신실하고 지혜로운 청지기, 진실한 청지기가 복된 청지기이며 이는 주인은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는 영광을 얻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반대로 이렇게 지혜롭지 못한 청지기는 어떻게 됩니까? 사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다시 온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준비하지 않으면 더 많이 맞을, 맞을 것이다. 책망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을 믿고 함께 주님의 몸, 몸 되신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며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는요, 우리 모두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임을 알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에 대해서 얼마나 성경에는 많이 언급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이 절에서 삼 절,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다시 와서 너희에게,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다시 와서.
예수님은 하늘에서 우리를 위한 거처를 준비하시고 다시 오셔서 우리가, 아, 당신이 있는 곳에 우리도 함께 있도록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다시 오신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말씀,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예수님께서 승, 승천하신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적용해야 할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예수님의 재림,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삶을 철저히 해야 한다는 겁니다. 성경의 많은 곳에서 다시 오심을 준비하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사십사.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가 너희 주가 임할지는 알지 못함이니라. 깨어 있으라. 준비하라. 그 날과 그 시각은 알 수 없으니 항상 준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열처녀 비유 있죠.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예, 지혜로운 슬기 있는 다섯 처녀 준비하고 깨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오 장 이 절에서 육 절 말씀. 주의 날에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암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지 말고 깨어 정신을 차리라. 예, 준비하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오실 그 주님의 때를 위하여 여러분 언제 오실지 모른다라고 말씀하셨지요. 깨어 준비하며 오늘 이 하루를 주님이 맞이, 주님 오실 때에 맞이할 준비가 되었는지 하루하루를 점검하는 그 삶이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재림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냥 기다릴 수 없습니다. 거룩한 삶으로 준비하십시오. 베드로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하나님의 날, 재림의 날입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라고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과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서, 아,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항상 기도하며 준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복음을 자랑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 주님을 기다리는 자들의 자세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때 가서 뭐 하지? 아닙니다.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 항상 깨어 기도함으로, 그리고 거룩한 삶을 통하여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때가 오늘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정성을 다해 오늘 지금 준비할 때 그 오늘의 진실하고 성실한 믿음이 내일로 이어지고 다음 날로 이어지고 그것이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기초와 기둥과 지붕과 틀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우리 함께 믿음으로 준비하고 깨어 있을 때에 나 혼자 여러분 깨어 있는 것이 아니라 가족을 준비하고 깨어 있게 하고 셀 식구들을 준비하고 깨어 있게 하고 믿음의 여정을 함께 가는 아름다운 신앙의 동역자들에게 우리 깨어 있으십시다. 우리 준비합시다. 함께 권면하며 함께 위로하며 함께 밀어주고 앞에서 당겨줄 때에 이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과 사랑과 다시 오실 그 주님을 함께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이 하루 주님을 맞이하는 준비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분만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깨어 준비합시다 라고 그것을 나눌 수 있는, 함께 준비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이 삶, 때로는 막막할 수도 있고 때로는 눈앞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현실감이 없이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이 하루 정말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게 하시고 기다리게 하시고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하는 그 삶이 항상 깨어 기도하는 삶으로, 그리고 거룩함으로 우리의 삶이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잘 준비된 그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깨어 그 천국 잔치에 함께 동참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삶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가운데 병중에 있는 식구들이 있습니다. 강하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아, 라오스의 백부장님, 제니 선생님, 또 베트남의 방아치아 선교사님 함께 하셔서 주의 은혜, 주의 영광, 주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오늘 이 하루 주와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